가수 강다니엘 씨가 엠넷이 새롭게 선보이는 댄스 서바이벌 스트릿우먼 파이터의 MC로 나섭니다. 엠넷은 스트릿우먼 파이터의 MC로 강다니엘이 출연을 확정지었다고 밝혔습니다. 스트릿우먼 파이터는 국내 대표 여성 댄스 크루 8팀이 벌이는 치열한 경쟁을 담은 프로그램으로 댄싱나인, 히트더스테이지의 최정남 PD가 연출을 맡습니다. 강다니엘 씨는 자타공인 연예계 대표 춤꾼이자 춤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학창시절 교내 비보잉 동아리 활동을 시작으로 이후 현대무용을 전공하며 세련되고 감각적인 춤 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실제 고등학교 때는 후배들에게 비보잉 선생으로 활동하고 스트릿 댄서로 활약하면서 댄스 배틀 경험도 갖고 있어 스트릿우먼 파이터 MC로서 적임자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강다니엘 씨는 최정상급 댄서들의 무대를 가까이 볼 수 있는 것만으로 설렌다. MC라는 특별한 역할을 맡게 돼 더욱더 영광이다라며 아티스트로서 많은 영감을 얻을 것 같고 저 역시 경험을 공유하면서 최고의 무대를 만드는 데 힘을 보태겠다고 전했습니다. 스트릿우먼 파이터는 내달 중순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